안녕하세요. 똑똑한노후티비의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살고 있는 1960년생 부부가구께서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계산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부께서는 서울의 시가 10억원 아파트, 시가 표준액으로는 6억원 하는 아파트에 살면서 주식에 1억원 정도 투자하고 계십니다. 소득은 남편의 국민연금 70만원, 아내의 국민연금 40만원, 합계 110만원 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3,000cc 승용차도 가지고 있는데요. 중고차 시세로는 약 2,500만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그럼 이 부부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마음속으로 미리 생각해 보시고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60년생 부부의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1960년생 동갑내기 부부시고요. 두 번째, 서울의 시가 10억원, 시가 표준액으로는 6억원 하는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주식에 1억원 정도 투자하고 계시네요. 네 번째, 국민연금을 남편 70만원, 아내 40만원, 합계 110만원을 매달 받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3,000cc 승용차를 소유하고 계신데요. 중고 시세로는 2,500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5년 기준 부부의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의 수급 대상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소득 인정액을 구해야 합니다. 소득 인정액을 구하는 공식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먼저 소득평가액을 구해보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은 국민연금이 전부신데요. 남편의 국민연금 70만원, 아내는 40만원, 부부 합계 110만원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기본공제 없으므로 그대로 110만원을 소득평가액에 반영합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평가액은 110만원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주식에 투자한 1억 원에 대한 소득 배당이 있다면 소득평가액에 반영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의 재산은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일반 재산은 아파트와 자동차가 있고 금융재산은 주식이 있습니다. 먼저 일반 재산을 구해보면 실거래가 10억 원 아파트의 시가표준액 6억 원에 자동차 2,500만 원을 더해주면 6억 2,500만 원이 되고 여기서 지역별 기본공제 대도시 기준 1억 3,500만 원을 빼주면 일반 재산은 4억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금융재산을 구해볼까요? 금융재산은 주식의 최종가액 1억 원에서 기본공제 2천만 원을 빼주면 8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구했던 일반 재산 4억 9천만 원에 금융재산 8천만 원을 더해주면 5억 7천만 원, 여기에 소득 환산율 4%를 곱해주면 2,280만 원이 되고 이것을 다시 12개월로 나눠주면 190만 원이 나옵니다. 따라서 의뢰인 부부의 재산의 소득 환산액은 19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득 인정액을 구할 수 있겠죠? 먼저 구했던 소득평가액 110만 원에 재산의 소득 환산액 190만 원을 더해주면 소득 인정액은 300만 원. 따라서 부부의 소득 인정액 300만 원은 2025년 부부가구 선정기준액 364만 8천 원 이하이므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십니다. 먼저 축하드리고요. 이번엔 두 분께서 기초연금을 각각 얼마나 받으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5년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국민연금을 매달 기초연금 기준 연금액 34만 2,510원의 150%인 51만 3,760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을 최대 50%, 즉 17만 1,250원까지 감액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분은 국민연금을 70만 원 받고 계시므로 국민연금 연계감액 대상이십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 기준표를 보시면 국민연금 70만 원이면 기초연금은 약 6만 5천 원 정도 감액이 됩니다. 그렇다면 기초연금 34만 2,510원에서 6만 5천 원을 감액하면 27만 7,510원이 되고 여기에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게 되면 부부감액 20%를 적용해서 남편분은 최종 기초연금액이 22만 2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아내분의 기초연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아내분은 국민연금을 40만 원 받고 계시므로 국민연금 연계감액 대상이 아니시고 부부감액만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34만 2,510원에 부부감액 20%만 적용하면 아내분의 최종 기초연금액은 27만 4천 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부부 합계 49만 6천 원을 매달 25일 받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렇다면 부부께서 현재 주식에 투자한 1억 원을 정리해서 정기예금에 가입한다는 가정을 한다면 과연 기초연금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혹시 기초연금 탈락하는 것은 아닐까요? 주식과 정기예금 둘 다 금융재산이므로 기본공제 2천만 원은 받으실 수 있는 것은 같은 조건이지만 주식의 경우 배당금, 정기예금의 경우 이자소득이 소득평가액에 반영이 됩니다. 따라서 주식의 배당금보다 정기예금의 이자소득이 더 많을 경우 기초연금에 감액되거나 탈락될 수 있으니 예상소득액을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참고로 이자소득은 이자소득이 발생한 달이 속한 해의 다음 해 4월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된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 주식에 투자한 1억 원으로 점포를 매입해서 임대소득이 발생한다면 기초연금에는 어떻게 반영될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연금 산정 시 임대소득은 임대사업자 여부와 상관없이 주택임대소득 52.6%, 점포임대소득 51%의 필요경비를 공제받을 수 있고 매입한 점포는 시가표준액을 기준으로 반영되며 대출이 있다면 100% 부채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부부께서 3,000cc 승용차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고급 자동차로 분류돼서 혹시 기초연금액에 탈락하는 것은 아닐까요? 라는 질문도 나올 수가 있겠죠. 고급 자동차의 배기량 기준이 2024년부터 삭제되어서 현재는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이 아니라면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고 있지 않고 차량가액만큼만 일반 재산에 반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초연금 계산 시 자녀의 소득과 재산은 동거 여부와 상관없이 부모의 기초연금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가 않습니다. 단 자녀 명의의 시가표준액 6억 원 이상 고가 주택에 함께 살 경우에는 무료임차 소득이라고 해서 월세에 해당하는 금액을 소득평가액에 반영될 수는 있습니다. 2025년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이 작년 대비 6% 인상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소득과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좋은 소식들을 전달해드리는 제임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